한번 땡겨줘.
오,
자, 일단 자, 자, 자로 뚫고 절로 뚫어야 돼.
애누리가 줬어? 너 너 저 하라고 찾는 것 같던데?
내가 지금
야, 저 돼지 새끼는 저 왜 들어가
아,
아니, 항아리인데?
있어? 어?
구십육 번?
너 살 좀 더 찌면 저렇게 된다.
그러니까 지금 빼고 있잖아.
그러니까 다이어트 해야 돼.
아였어요?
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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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라인 들어가야 되겠다.
아, 근데 어, 너무 많이 뛴 것 같아요.
내가요? 어, 절로 뚫어야 돼.
너무 재밌겠는데?
구십육 번 자, 작살이네. 자, 자, 절로, 절로 뚫으면 돼.
아, 성호 형 왜 들어가 있어요?
야, 이제 저 정도는 아니다.
저쪽이 먼저 가야 되는데.
어, 뭐, 백 킬로까지 가나 하겠는데.
더, 더 나가실 것 같은데?
그래, 저, 내, 내가 까딱하다는 실려 나가지 싶은데, 내가.
아, 제발 이겨라.
<laughs> 무릎으로, 무릎 바닥 가지고.
안 먹냐?
어.
야, 선수 하자? 확실해?
야, 쟤 볼이 좋아. 구십육 번 애가.
아, 근데 형님 저 양말이나 저런 게 고수들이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수, 고수, 고수 신는 양말 딱 보겠다.
진짜. 손목 아들 봐봐.
딱 밑에 딱 내려가지고, 접어가, 접어가.
약간 고수 뜻이잖아. 고수의 향기가.
고수 향기가 뿔뿔 나는데.
이렇게 순두부 터치한다고 저런 사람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인물, 고인물로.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호연이가 쳤어요. 그렇죠.
힘으로 해가 센터.
에로, 에로 순두부. 에로 순두부.
메루는 가능하겠다, 메루.
전반이, 전반에 십 분 딱 중요한데.
소리가 아주 얼마나 크게 들리는지.
아, 여기 구장이 근데 좀 딱딱하던데.
예, 예.
밖에 안 들려.
이, 이, 이런 구장이 많이 다쳐.
일이, 일이 없잖아.
맞습니다.
애들이 하는데.
좋은데, 진우?
야, 영태 했다가 뭐 이렇게 잘하는 애들 많아.
어, 좋은데?
오,
네.
야, 이건 모르는 애들이 이렇게 많아.
윙인데? <laughs> 왼쪽, 왼쪽 윙인데, 의외인데, 그지?
아, 쟤가 그게 있어.
우와, 대박인데?
쟤 선출이야.
아, 진짜요?
아니, 선출인데 이제 일단 몸무게가 한 백 킬로그램 넘어.
어, 쟤 선출이야.
백 킬로그램 넘어.
형, 형, 봐봐.
쟤 볼줄이 좋아.
구십육 번 윙이죠? 맞죠? 와, 맞죠?
코스 있긴 하네.
쟤 그래 늦지 않아.
기본, 근데 이제 기본기는
근데 볼은 엄청 지키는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지키는 볼은 잘하는 것 같아.
원터치라든지 패스.
진우가 진해는 아닌데. 와, 승현이 봐라, 승현이 봐라. 뭉쳤다 벌써.
아, 보폭이 달라.
나이스! 재환아, 침착해. 여기서 침착해야 돼. 돌려, 돌려.
늦었어.
아, 봐봐, 이게 침착성이 있는 거라고. 그래서 바로 돌렸어야 돼. 공이 셀 때.
응.
건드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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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렸어. 나갔어,
아, 재한아, 윙 갔어야지.
아우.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재한아, 손 들지 말고 너가 해.
나갔어, 나갔어. 손 들었어, 손 들었어.
아, 오늘 미쳤다, 이십, 삼십 대 경기. 뭐 챔피언스리그 결승이야.
아, 제 킥이 안 좋고 안 되죠.
심판, 심판가 이러면서, 심판가 이러면서, 심판가 이러면서, 심판 이러면서.
쟤 누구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니 왜 같이 걸려서 몸싸움을 하고 그래? 아, 괜찮아. 우리 이길 수 있어. 봐봐, 느낌이 그래. 네.
그래.
봐봐, 압박 좋네. 압박 좋아.
분위기가 이거.
아, 이거 연습 많이 했는 게 이게 빛이 나네.
원래 형태하고 프랑스랑
경태야, 우리 그림 훈련을 계속 쫓는 거 아니야? 얘들 운동하라고.
네, 그럼요.
어? 그러니까 뭐 좋은데 뭐 지금.
어, 안 넘어오는데?
그래, 됐어.
좋아, 승현아, 이거 봐봐. 저기 저 승현이만 할 수 있는 플레이라니까 저런 게 기본기가 있어서. 그렇지?
때.
아하.
어, 볼.
진우야, 침착해. 안 돼, 야, 글로 가면 안 돼.
어, 뭐해?
뒤로 돌려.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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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벌려! 벌려!
안 들려 하나도. 돌려도.
아이, 석희야.
왜 저렇게 줘?
돌아서도 되는데.
저런 게 안 돼. 어.
오, 이거 근데 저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저런 안
저, 저 위험해. 저런 패스 위험해.
우겸이, 우겸이, 나 취, 취직했어. 할 줄 알아?
잘, 잘해. 쭉쭉 당기면 된다, 그냥.
예.
저렇게 저기 왜 저리 얼어갖고 저렇게 돌려.
킥해, 킥해.
돌려. 진우야 받아.
우측에 비어있잖아.
돌아.
치마 진우야 내려서 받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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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야지, 이 새끼야!
아, 현진이 뭐야 이제?
아,
아! 아니 왜 저러고 있어? 왜 네가 고개를 숙여? 안 되는 거를. 고개를 드세요, 형님.
아, 이거 완전 웃겠다 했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재민아, 아들이 하나 역했다.
아, 우리 애들 잘한다니까. 진짜.
알망 먹기.
예.
네.
그저 저래가 무섭게
승현이 보여줘야 돼. 야, 났다!
그렇지!
씨발, 우리가 또 못하네.
그래.
아, 나이스 나이스. 오늘 승현이 힘낸다. 오늘 우리 승현이 힘낸다. 저런 플레이가 쉽지 않아, 막상. 저렇게 열어놓고 저런 거라서.
씨, 뭐야? 킥 뭐야 저거? 킥 뭐야 저거? 저까지 날아와? 우와, 뭐 한 방에 저까지 와?
삼십일 번
오! 반칙 반칙.
아니, 그렇게 밀어도 반칙이 안 돼?
안 물어?
그냥 드로인 줬는 거 내가 내가 반스만 주고 드로인 줬어.
근데 긴장돼. 진짜 생각보다 많이
아, 심판위원장이 왔네. 어? 저게. 내 얼굴 찍어야 되는데. 내가, 내가 갔다 와야 돼.
불러 올려야지.
아, 이, 이 선진보잖아요.
킥, 킥, 킥! 잡, 그렇지.
길게!
오, 야, 야, 여기 왔다. 그 옆에.
아이고. 가다. 출발! 출발! 바로 출발!
오!
붙는 게 달라요.
가마, 가마, 가마! 됐다! 됐어, 됐어!
튀어나오는 거.
됐어, 됐어. 알죠.
잡아. 아, 이런 거 뛰어, 뛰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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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돼지 도망간다. 돼지한테 물렸다. 돼지한테 물렸어. 오, 됐어, 됐어. 그렇지! 그렇지! 아우. 좀 약해. 일단, 일단 그렇게 됐어.
그지? 그죠?
골 나야 돼, 골 나야 돼.
아까 진우?
야, 우리 저 우리 저, 저 대전 누구야? 저 우진이 형이 누구나?
너가 해.
진우지?
어, 병우야!
어?
얼른 와, 일로!
진우지, 저 십 번.
바람 탄다, 바람, 바람,
얼른 오게, 일로!
어, 십 번 소진
바람, 바람, 바람
아, 소진이
형님 같은데.
탄다, 바람.
맞지? 저 살을 왜 저렇게 쪘어?
어, 뒤에 조심해, 뒤에. 뒤에, 뒤에, 바람 타.
아이씨.
바람 탄다, 바람. 됐! 뭐야?
괜찮아. 아이고, 붙어, 붙어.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우 좀 해주세요. 삼 분 잘했잖아.
아, 야, 병호 오니까 다, 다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아, 왜 이리 좋아하지? 아우, 야, 쟤? 안 부러워.
예전에 엠씨 형이 막 몸싸움 해준 거야.
그렇지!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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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안 나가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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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다시!
그렇지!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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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잡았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보인다.
아, 볼터치. 봐봐, 봐봐. 순두부잖아, 순두부잖아. 아, 봐봐. 여유도 있잖아.
잘한다니까.
네. 그새
이렇게 뒤집으라고 이렇게. 딱이 맞아. 말똥 해라 말똥.
나가 영민! 나가 영민! 해! 해! 어!
뭐야, 저 사람.
어!
못 잡나?
저 사람 집에 있는데 원래?
늦었어.
공격적인 장면 딱, 딱히 없는데?
뭐 가지고 댕겨?
그니까요, 그지?
그 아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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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봉지 하나 집에 엮게, 우리. 다 치울게.
애들 볼이 이렇게 안 나가?
네.
기다리잖아.
어, 패스를 왜 기다리지?
아.
오, 좋다. 자, 구십육 번. 오, 뭐, 뭐, 오, 뭐야? 뭐에서?
야.
오, 뭐야?
야.
날아가서 키가
아, 바람 많이 분다, 근데.
얼마 전에는 아니네. 얼마 전에는 아니네.
오, 킥 좋다. 뭐야 저거? 킥 없었는데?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오. 나는 원래 제 나이를 이제 십초 인줄
슛이다, 슛이다, 슛이다. 줄 데가 없어. 줄 데가 없어. 줄 데가 없으면 패스.
지금 이 역할을
거의 이분도 있어. 쟤네가
그렇지. 그렇게 대화 나가야지.
바람 오잖아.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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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니 패스를 좀 제대로 해봐. 왜 이렇게 나오는 패스가 안 나와?
패스를 너무 붙인다.
좋았어!
왔어, 왔어, 왔어.
심판이 너무 안 본다. 저런 싸움 나겠어.
잘라줘야 돼.
<laughs> 귀여운 거.
아우, 이 잡아야 된다. 이 너무 뺏기면 된대.
와, 뭐야. 야, 줘, 그렇지. 주는 게 맞아. 그래, 주는 게 맞아. 다시, 그렇지.
야, 현준아!
윙!
윙! 윙!
아유.
됐어, 됐어. 어, 야, 야, 이거 아빠, 이거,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지, 대박이야. 대박이야. 왜 미들에도 공이 안 나와?
이때는 다, 다
좋은데?
미드에서 골 간수가 안 된다.
주머니 가슴을 일 대 영으로 이겼다는 게 나와.
어, 이기고 있대. 이겼어? 재밌네. 어? 재밌어.
일 승 일 무 단구 주머니 일 위.
이거, 그렇지.
육십 대?
이거 가슴 잡아야 돼.
나가 잘하는 거야. 지금, 지금, 지금 공 잡고. 아니, 아니. 오, 씨.
아, 이거 바람 방향도 안 좋은데. 바람 방향도 안 좋아.
너무 공 잡은 거야. 자가 또 슈팅 때문에 그러니까 됐잖아. 이거. 됐잖아.
우리에겐 경쟁이 많아.
역세가 벽, 얘기해, 얘기해. 벽, 벽, 벽. 벽 빨리 얘기해.
벽서, 벽서!
왼쪽 차이 그렇지. 그렇지. 왼발잡인데 근데? 일로 왼발잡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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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반대쪽 왼쪽으로. 각이 저, 저 각이 더 좋네. 저만 누군데?
어, 네, 형님.
누구야?
여기 문밖구장이요. 문밖이 무채구장에
누구 때렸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이십 대, 이십, 삼십 대 친구들.
때렸다고?
네, 네. 네, 네, 금방 시작했어요.
퇴장 불러. 퇴장 퇴장 불러 불러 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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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장.
아, 그러셨구나.
때리면 어때 퇴장이?
네.
경고 줘야 돼. 일단 일단 경고를 줘야지.
아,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럼 어떡하죠? 네.
에 심판 저, 그 때렸으면 줘야지.
네.
너무 너무하다.
아, 안 그러면 저, 그, 그, 우리 운동장에 그 창고 안에 놓으셔, 뭐. 네네네. 네네네네.
우리 더 나와야 되는데.
아니요, 열시 잠겨 있죠? 어, 번호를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네. 네, 알겠습니다.
다시 일단 이십이 분 자가
형님, 정호 형님. 우리, 저희가 구사이칠인가? 칠사팔구? 어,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칠사팔구예요.
아, 내 집에 내 집에
골키퍼가
이십 대면 이십 대면 많이 뛰어. 이거 어쩔 수 없이 나이
중앙에서 못 보네.
승현이가 수비가 하나도 안 하잖아. 안 하고 있잖아. 우리 승현이 승현이 붙들더라고. 같이 해줘야 돼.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아, 지금 사사인가? 왜 승현이가 사사일처럼
날아가 날아가.
아니야, 수진이가
아우.
아이씨, 잘해놓고.
아, 재환이 좋아. 줘, 재환아. 아, 이게 공 일도 안 들어갔어.
잡아가지고 바로 바로 밀면 되지. 밀어줘야지. 누구야? 저기 저래야 되나? 아니잖아.
와, 받아가지고 올려 그냥.
올려.
저게 이제
그렇지.
와, 저걸 뭐냐?
누구야?
저걸 왜 줘?
누구야?
아, 뭐 하는 거야, 씨. 아,
왜 이래, 진짜.
좀 전에 진짜.
아, 저건 여자네.
아, 이거는 진짜 컸다.
아, 이거 씨 참.
열 명 뛰었네.
열 명이었구나. 열 명이었네. 연속 가서 열 명이었네.
없애!
아,
아웃이야, 임마. 딱 보면 뭘 아웃이지.
주력을 안 돼. 주력을 안 돼. 내가 봤을 때 주력을 안 돼.
와, 얘 던지기가 뭐 이렇게 많이 나와?
됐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그렇지.
아, 살짝만 밀면
아,
조금만 살짝만 조금 살짝.
지피에프씨 감독님 참가 신청서 제출해 주세요.
아, 이길 수 있겠는데.
경기 뭐 한 번 이 분밖에 안 남았어.
이 뭐 선방만 때리면 좀 자신감 있어가지고 충분히 되는데.
아니 드론이 저렇게 많이 멀리 나가네. 죽이네 또. 어?
그렇지, 좋아. 승현아, 드디어 네가 보이는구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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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빨리 줘.
아,
그렇지. 진우 내려와.
오, 됐어.
됐어.
때려!
왜 업이야?
업이야?
근데 지금 야, 동수 저거 노려고 한 거 아닌데?
어디 여자 갔다 와야 돼.
노려고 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삑사리였는데?
엄마 내가 갔다 와야 돼.
물어봐, 노래방.
비싸 된 거야?
네, 삑사리 난 것 같아.
어, 비싸 된 거야? 음.
어디야 돼?
아, 근데 저 킥, 골키퍼 킥 되게 떴네. 킥 차는 거 보니까. 올라 도는 킥이 됐다 싶어. 오, 킥 봐라.
뭐야 저거? 아, 이거 이거 끝났다.
오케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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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다 간다. 쟤 이거 이거 쉽지 않은 거야.
오, 킥 좋다. 킥 엄청 좋다.
경지가 골을 한 두세 개씩 많이
있죠. 당연히 있죠.
있죠, 골킥 있죠. 프리킥, 프리킥 다 있죠.
그냥 공이 나가 나가 나간 나간 다음에 인플레이 되는 게 있죠. 거기에만 없는 거야. 오프사이드. 그래서 골킥이 없고 이건 골킥이 아니라 저거야.
그러니까 골키퍼 저 킥오프 할 때는 없어요. 저 안에서 나에서 차는 건 없는데 금방은 프리킥 없잖아요.
오프사이드.
그건 없어요. 저 그건 없어요. 그건 없어요.
그걸 얘기하는 거야.
네, 그건 없어.
야, 들고 차는 오프사이드 왜 없어?
없어. 들고 차는 건 없어. 없어.
들고 차, 내가 얘기한 거는
없어.
야, 들고 찼다는 거는 플레이가 인플레이 상태에서 골키퍼가 잡았지. 이게 드롭킥은 이렇게 찬 건데 오프사이드 있고.
들고 봐봐.
킥오프 그건 없어.
들고 차는 거는
없어. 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렇게 쳐.
저 프리킥은 오프사이드가 있고.
형님, 형님 이거는 이거는 저거였다 오프사이드.
네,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있어.
오프사이드.
지금 이렇게 차는 거는 수가 있고, 형님, 골킥이 들고 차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건 없어. 없어, 없어.
아니.
어?
얘 좀 무기한테 물렸어. 무기가
오빠.
없다, 없다니까, 씨, 없다니까.
자, 인터넷 찾아봐, 인터넷.
없다니까. 나, 나 없는 걸로 알고 있어. 난 없는 걸로. 그래, 그래 들고 차는 건 오프사이드가 없다고.
자, 이렇게 차는 건 없다 이거야.
어, 오프사이드가 없다고. 없어.
어허, 저기 왜 저래가?
천천히 해. 아, 진짜 볼 컨트롤 자체가 안 되면 어떻게 축구라니.
어우, 나이스 빅.
어, 걸어봐.
아, 민수한테 안 되지.
야, 승현이 여기. 승현아.
나갔어. 나갔다 들어갔어.
아, 근데 승현이를 너무 못 쓴다, 우리.
나를 내리는 거야. 너무 포드 쪽으로만 가담해 가니까 공을 못 잡고 있어.
아, 그러니까 승현, 예. 승현이가 내리면 위에서 좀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움직이는 사람도 없어가지고.
아, 또 그, 아, 없어 그래 만든다는 거야?
예, 예.
저 나가는 걸 왜 저 자꾸 그래?
후방에서 막 찔러. 딱 좋은데. 칠월 달 돼야 된다, 가는데.
이 새끼 앉아가지고 씨 원치 많지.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어, 파울하면 안 돼. 어,
파울 유도하려고 반은 벌써 넘어져 있어.
일부러 몸을 딱
어, 조금만 건드리면 넘어지려고.
지금 이거 우리가 이거 반대로 나오는 거야. 반대로 나오는 거야. 아, 저쪽에 하나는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아가, 아가 오다.
라인 바꾸고 나갔을 때 있잖아. 옆으로 나가면 스로인이죠. 이거 오프사이드 없죠.
오!
라인 뒤로 나가면 프리킥이죠.
어우, 좋았는데.
이거 오프사이드 없죠.
그래서
붙어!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하나 뛰어 임마.
빨리 가! 빨리 가!
제발 뛰어야지.
됐다.
천천히.
바로 시작.
아유.
아, 씨, 아, 지금 안 돼, 또 안 돼, 또 안 돼, 또 안 돼.
야, 뛰어야지, 마.
오, 다 그러지. 막 술라기 하는 거 봐. 겁난다, 겁나.
야, 그 총알같이 뛰었으면 됐는데.
그냥 혼자 그냥 조졌어야 되는데. 아이씨.
전투 모드야, 전투 모드.
이게 원래 뒤에가 막는 게 아니고 저한테 가서 자가 이렇게 원투치 딱 치면
아, 지금 노래구나.
한 번 더 줘. 그렇지. 반대.
뭐야?
오프사이드라.
아, 왜 없어,
끝까지 못 가?
솔직히 한 번 아니면 다 이겼던 거잖아. 한번 속도에 몸으로 해가 가는 거야. 그거에 뭐 해양도
아, 몇 개 놓치네.
일 대일로 조직으로 리턴으로 줘야 되면 우리 엄청 장점인데 게임.
어, 근데 키퍼가 킥이 너무 좋아. 저는 와, 공도 한 손으로 잡는다. 공도 한 손으로 잡는다. 공도 한 손으로 잡는다. 와, 대박이다, 저.
야, 소진이가 후반이나?
나이가 나이 안 왔잖아.
얘네는 이십 대 세 명, 삼십 대 여덟 명 이렇게 인원수로 뛴대요.
근데
아, 나이는 모르겠어요, 소진이는.
진짜 잘 보여?
오! 오, 씨! 오, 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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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했다. 진짜, 와. 미치겠네.
종태 형님 잘 막았다 이거.
야, 키퍼 잘하는데. 잘하네, 야, 야, 잘하네. 야, 몇 번이야? 이십, 삼십일 분하고 이십일 분, 오 분. 어, 나갔어요. 나갔어요, 나갔어요.
넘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까 처음에 열려있는 게 아니라 그 뚱뚱한 애가 교체됐네.
그렇네, 그렇네. 됐어!
앞에.
됐어!
지금 줘! 수현이 앞에 줘, 그냥!
아, 줘야지.
왜 드리블이
아,
드리블을 왜
수현이 앞쪽에다 그냥 툭 차고.
저 이번 애가 제가 거기서 뛰어서 뛰어서 아, 참나, 씨.
그러니까.
종태 형님이 확실히 대회 때 잘한다니까. 종태 형님은 대회 스타일이야. 종태, 어, 종태 형님 대회 때 진짜 안 뿔셔.
족밥.
그냥 그냥.
아니 승현이를 못 쓰고 있어 아예. 아예 못 쓰고 있어.
지금 못, 못 쓰잖아, 지금. 왜냐면 자, 사람들이 공이 가야 되는데 안 가잖아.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키퍼 차징.
Charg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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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rging. Charging, charging, charging. 어, charging, charging, charging. Charging, charging. Charging, charging, charging.
와, 근데 잘 막았다.
Charging해, charging, charging. Charging. 앞에 막 막 때려. 대고 때렸어, 대고 때렸어. 근데 저 경고 줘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찍혔겠지?
없는 저 찾으면 맞아.
둘이 붙어가지고. 일 분 남았어.
승현이를 줘도 사이드가 움직임이 별로 없어.
그래, 들어와야지. 그렇지. 아, 그렇지. 좋아.
저기, 저기 지면 안 된다니까.
큰일 났다, 이거.
공군들과 같이 아니야.
그렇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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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가, 가, 가.
네가 해, 네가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발.
와!
뭐야 지금? 누구야 누구야?
아, 저 새끼는 진짜.
그래서 은성이나 정식이를 들어가.
나 안 보여. 아, 아 내가 할게.
저걸 왜 뛰어 저걸?
와.
위로 넘기기도 힘들겠다.
미치겠네 미치야 미치. 와.
아. 야, 이따 승현이 응원해줘야 된다. 승현이 안 나가게.
이거 이제 하고 있네. 그렇지.
야, 이거 아깝네, 아까워.
끊어도 되나? 아니, 이거 꺼도 될까요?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이겼을 거야.
전반 끝나고.
그래.